나 봐야지. 뭐지? 이거 볼까? 아니다. 오늘은 내 친구인 유기 유키님 거 봐야지. 구독자가 네 명이네. 동영상이 열두 개야. 나보다 빨리 시작했는데. 나보다 빨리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없지? 어, 나다.
안녕하세요. 구름과
우주인입니다. 오늘
그리고 제가 어, 찍고 있는 사람은 유키티비의 유키입니다.
유키티비, 구름이티비, 우주인티비 구독해주시고요.
근데 유기체라고 치시면 유키티비가 나오고, 신채원이라고 치시면 어, 신, 어, 어, 구름이티비가 나오고, 황동, 근데 황,
저는 구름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진짜요? 아, 우주인이라고 치시면 안 나오고요. 황동,
이게 뭐지?
속에 있는 놀이터입니다.
아까 놀던 저기 있죠. 여기는 여기고, 저기는 저기고. 오!
거기다 니도 치려.
<laughs> 근데 여기는
좀 지루하다. 딴 거 봐야지.
에... 재미없다.
이곳은 거의 놀 게 별로 없습니다.
이제 다시 저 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나 봐야겠다. 내 거, 다른 거 봐야지.
첫 번째로 했던 놀이터, 거기 밑에 있는 놀이터인데요.
가자. 내 거 보자.
이곳에는
오, 기, 개가 왔습니다.
저, 저,
네, 유키님,
<laughs>
어?
네, 유키님 키를,
나 어제 구독자 세 명이었는데?
네, 유키님 키를, 네, 유키, 이제 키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야, 그렇게 잡으면 안 되지.
근데 유키보단 늦게 했는데?
유키님 키,
구독자가 다섯 명이야.
유키님은 의자를 좀 내릴게요. 네, 거의 한 백사십육 정도?
어, 쫄어.
네.
그 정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구름이
헐, 구름이님은 제가 찍겠소. 자, 저입니다. 이게 유키.
와.
어, 한 백사십사, 오.
백사십사. 네, 백사십사
근데 이게 정확하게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주인입니다. 네, 오늘은 갱스타베가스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응. 응.
네, 오늘은 모바일 게임 설명하기보다는 음, 뭐라 해야 되지?
쩌라.
근데 비행기를 비행기 있는 법을 가르쳐드리고 비행기 조종하는 법 가르쳐드릴게요.
와우. 유기탄 전화해봐야겠다.
아닌데? 아, 네, 여러분. 제가 방금까지 상황극을 했었어요. 네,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세 명이었는데 다섯 명으로 늘었어요. 제가 유키님보다 어, 다섯, 한 오 일, 일주일 늦게 방송을 시작했는데, 방, 방송 올린 것도 삼십육 개고, 네, 유키님은 열두 개고, 네, 그렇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유키님보다 많아졌어요. 감사합니다. 네. 유키님, 방금까지 말한 거 죄송해, 죄송했습니다. 유키님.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구독자 다섯 명 된 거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방송을 십만 명 될 때까지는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네, 구독자 다섯 명 된 거 축하해 주, 축하해 주, 축하해 주시고요. 댓글로 축하 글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계속까지 또, 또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뿅!